안녕하세요. 백프로 리얼라이브티비의 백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십구 년 구월 오일 서창 운문댐 쏠라 일 편에 이은 이 편으로서 궁근정 삼거리에서 운문댐까지의 라이딩 영상을 소개할까 합니다. 일 편에 이어 다시 시작되는 영상은 제사 구간으로 시작되죠. 제사 구간은 궁근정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방향을 틀어 경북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의 산내 정상 숯불 불고기의 식당까지 약 한 오 점 일 킬로미터의 업힐 영상입니다.
궁근정 발음하기 너무 힘드네. 궁근정, 궁근정 삼거리에서 석남사 쪽으로 해서 석남사, 석남터널, 밀양 얼음골로 가려면 왼쪽 배내고개도 가고요. 어, 오른쪽으로 청도 방향으로, 예, 청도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uphill의 정상 지점은 어, 지명이 따로 없는 관계로 uphill의 끝인 식당으로 정했습니다. 지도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고 또한 그 당일 현지의 슈퍼나 식당 주인에게 물어봐도 특별한 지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상 식당명을 올려 목적지로 정했습니다. 암튼 이 uphill은 초반 궁근정 삼거리를 지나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경사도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약간 센 uphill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지를 계속해서 달려온 저에게는 처음에는 조금 숨이 막히더라고요. 그러나 이내 호흡은 안정이 되고 이 킬로미터를 넘으면서 안정된 경사도 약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경사도가 정상까지 이어집니다.
초장부터 <clears throat> 네, uphill이 시작됐는데 경사도 십 퍼센트까지 나왔고요. 현재는 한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쉬엄쉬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혼자 오르려고 하니 이 카메라에다 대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laughs> 혼자서 막 씨부리면서 올라갑니다.
이쪽으로는 경사가 굉장히 완만합니다. 초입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경사도를 보였다가 어, 그 다음부터는 능선을 따라가듯이 경사도가 오 퍼센트, 사 퍼센트 해도만 지금은 이제 뭐 이, 삼 퍼센트 또 오, 육, 칠, 팔, 구 퍼센트까지 올라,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고개 또 넘으면 또 약간의 평지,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오르락 오르락 표현이 맞는가 모르겠어요. 예, 계속해서 산 꼭대기만 쳐다보고 올라가는 그런 오르막이 아니고요. 어, 굉장히 라이딩 연습하기에 딱 좋습니다. 네, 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아, 업힐 라이딩이 시작될 모양입니다. 음.
아, 이날도 아마도 제가 혼자서 촬영장치인 이 고프로 세븐과 친구처럼 무슨 얘기라도 했을 겁니다. 아마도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올해 여름, 초여름 유월 달이죠. 음주 라이딩을 하다가 시속 육 킬로미터인가 칠 킬로미터, 네, 시속 육 킬로미터인가 칠 킬로미터 밖에 안 되는 그런 도로를 달리다가 아, 음주로 인해 숨이 너무 가쁘고, 어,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 라이딩을 한 결과 너무 빨리 지쳐서, 아, 앞을 보지 않고 계속 땅만 보고 가다가 넘어졌는데, 그것도 시속 육 킬로미터 내지 칠 킬로미터, 일반 도로에서, 어, 보도로 올라가는 턱, 턱을 넘다가 그 턱도 보지도 못했죠. 턱에 걸려서 그냥 왼쪽으로 내리듯이 속도가 육 킬로미터 내지 칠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도 안 됐다고 보는데, 저 생각은 주위에서도 같이 함께 한 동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에. 넘어지면서, 뭐 넘어졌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쓰러지면서 <laughs> 쓰러지면서 왼팔을 짚었는데, 짚다가 왼쪽 팔이 탈골되는, 아, 탈골되는 그런 뼈아픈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유월 한 달, 한, 네, 유월 한 달 동안 자전거 라이딩을 못하고 병원 치료를, 병원에 입원은 일주일 동안 했고요. 어, 진단이 육 주가 나왔어요. 육 주. 육 주가 나오는 바람에, 어, 근무도 못하고 한 달을 쉬었습니다. 그 뒤로 음주 라이딩에 대해서 아, 새롭게 좀 각성을 하고 라이딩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주 라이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라이딩 하다가 먹어야 되죠. 보급도 해야 되고. 저희 뭐 사십 대, 아니 삼십 대부터 많이 봐왔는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점심시간이나 공기 좋고 물 좋고 이런 곳의 식당이나 보급소에서는 막걸리 한 잔 멋지죠. 시원하고 이렇게 한두 잔 먹는 막걸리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석잔 넉잔 계속 이어지는 막걸리, 여러분들 음주 라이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 법은 술을 먹고 탄 데서 면허증에 이상이 가는 그런 법적 처벌을 받지는 않습니다. 다만 벌금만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주 라이딩 좀 조심하고 자제를 하시고 하는 게 좋을 듯 싶네요. 아, 그리고 이번에 에, 부상을 당하면서 육 주 진단이 나온 결과 대부분의 우리 라이더들은 다 보험을 들어놨을 겁니다. 실손보험을 다 들어놓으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치료비에 입원비, 뭐 진단비 여러 가지 나오죠. 아, 추가로 말씀드리면 아, 운전자 보험을 드신 게 있으면 거기에 또 아마 문의를 하시면 운전자 보험에서도 요즘 같은 보험은 치료비는 안 되고 입원비나 진단비, 아, 이런 쪽으로 아마 약간의 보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이번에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아, 상해보험이 상해보험에 가입된 모든 보험은 치료비만 빼놓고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우, 땀이 흐르니까 눈이 따갑네요. 잠시 쉬었다가 다시 오르막 올라가겠습니다.
다시 올라봅니다. 현재 경사도 칠 퍼센트, 칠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양산 시민인데요. 양산 시민 그 누구도 어, 자전거를 타다가 전국 어디에서나 자전거를 타다가 아, 사고가 나서 아, 병원 공식 진단 사 주가 사 주 이상이 나오게 되면 어, 다시 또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디비보험, 그 다음에 케이비보험 두 군데 양산시민 전-, 단체 자전거 라이딩 보험을 들어놨더라고요. 아, 보상도 두 군데서 각각 돈이 나옵니다. 뭐 금액적인 부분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개인적으로 나중에 연락이 오면 말씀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육 주가 되니까 금액을 말씀드려야 되겠네. 약 그 한 보험회사에서 한 삼십오만 원 정도씩 예, 돈이 나왔습니다. 치료비는 무조건 한 보험회사에서 나오고요. 그 외 상해보험이 가입된 음, 모든 보험회사에서는 어, 위로금, 뭐 입원, 입원비, 진단비용, 위로비용 이런 식으로 책정을 해서 보험료가 지급이 되더라고요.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듯 주절되는 동안 정상에 거의 다 오게 되었네요. 그리고 다음과 같은 정말 어마어마한 비석 앞에 한숨을 돌리게 됩니다.
자, 앞에 경상북도가 시작이 되는, 경주가 시작이 되는 이정표가 있고요. 무슨 돌 비석인데 높이가 약 한 육, 칠 미터 더 되겠네요. 한 팔, 구 미터 이래 됩니다. 아, 경상북도는 역시 돈이 많은가 봐요. <laughs> 예, 여기서 잠시 숨 좀 고르고 산에서 내려오는 예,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이상 산내면, 산내면 입구에서 어, 또 소식 올려드립니다. 계속해서 이쪽 방향으로 어, 어필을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예, 또 반가운 다른 라이더를 만나는데 반대쪽에서 넘어오고 계시네요. 경사도도 지금 현재 팔 퍼센트인데 예, 구 퍼센트 올라갔고요. 현재 경사도 한 십이 퍼센트, 예, 십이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아, 헤어핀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는데 굴곡이 좀 심하네요.
경, 경상북도 산내면이라는 돌비석을 출발해서 약 한 이십 분 예, 오르막을 오르다 보니까 여기가 정상이라고 합니다. 현재 어, 모아마트 앞에서 콜라랑 음료수 한잔 마시고요. 어, 이래 보니까 정상 같지가 않고 정상이 더 도시화되어 있네요. 여기는 뭐 평평한 평지처럼 돼서 식당이나 휴게소, 뭐 노래방까지 이래 있습니다. 예. 예, 현재 여기서 물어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반대쪽으로 내려가는 곳은 어, 내리막길이라고 다운힐이니까 음, 거기가 지천삼거리인가? 예, 지천삼거리인가 하여튼 그럴 거예요. 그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왼쪽으로 돌아서 어, 운문댐으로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제오 구간 영상입니다. 경상북도 산내면 정상에서 산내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산내 네거리까지의 약 십육 점 육 킬로미터 정도의 다운힐 영상입니다. 다운힐 경사도가 순간 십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나오지만 그 구간은 초입 부분이고 전체적으로는 약 한 오 내지 육 퍼센트의 약 경사도를 취하고 있어 다운힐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문복산의 아름답고 깨끗한 청정계곡을 따라 끝없이 끝없이 내려가는 힐링 다운힐 코스가 되겠습니다. uphill의 느린 화면과 지루한 설명으로 다소 지겨웠다면 이번 영상은 별다른 설명 없이 경쾌한 음악과 함께 산내 네거리까지 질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출발합니다.
네, 현재 저 위에 꼭대기, 예, 산내면 그 고개, 고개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정상에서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는데요. 오 킬로미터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월계수 산장이라고 있는데, 아, 이 계곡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소개할까 혹시나 싶어서 놀러 오실 때 여름에 보니까 평상도 있고 그 계곡이 정말로 좋습니다. 아, 이렇게 다리로 되어 있고요. 예. 예, 계곡이 물도 흐르고 <laughs> 딱 제 수준으로 놀기 좋은 것 같습니다. 평상도 있고 월계수 산장인데 뭐 빙 둘러서 보면 상당히 멋진 곳입니다. 예. 예, 잠시 너무 광경이 좋고 이래서 물에 뛰어들고 싶습니다. 종식이 형, 물에 한번 뛰어듭시다. <laughs> 또 그 산내 네거리까지 아직 어, 키로수가 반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경주시 산내면 행정복지센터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여기 조금만 더 가면 어, 산내 네거리, 산내 네거리가 나와서 왼쪽 편으로 해가 운문댐 쪽으로 갈 거고요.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인데, 예, 뱀이 멋지게 도로에 누워 있습니다. 완전, 어, 이건 도대체 어떤 뱀이었을까요? 용현이 형, 이 뱀 이름이 뭐예요? <laughs> 다시 출발합니다.